안녕하세요. 육 학년 칠 반 이현서입니다. 오늘은 빛과 굴절의 영상 과제를 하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음, 빛과 굴절에 관하여 두 가지 실험을 할 건데요. 일단 여기에 어떤 패턴, 무늬를 그려서 요, 이 컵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된 다음에 이 컵에 물을 넣어서 어떻게 변하는지가 첫 번째 실험이고, 두 번째 실험은 여기에 물을 담은 뒤에, 이 컵에 물을 담은 뒤에 이 젓가락 같은 짝대기를 넣어서 그, 그 짝대기가 어떻게 보이는지가 두 번째 실험입니다. 그럼 일단 첫 번째 실험 패턴 그리고 굴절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실험을 해볼 건데, 음, 일단 패턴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. 근데 이것을 다, 드, 다 보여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다 그려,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